이렇게 뭐랄까요? 그 영화 한 편 이렇게 보는 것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요. 그러지 마시고 이 사건, 그러니까 지금의 이 역사 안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즉 현실 안에 일어난 사건인데요. 2000년 전에 똑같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런데 그 사건 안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있잖아요. 그 예수님과 그리고 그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반응한 모습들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반응한 모습하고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그 사람들이 반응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왜 그들이 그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거에 대해 뭔가 미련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마음이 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그냥 묵과하고 넘어갈 수는 없는 거죠. 주님이 그렇게 평가했으면 그거는 그대로 괜찮다라는 얘기가 아니죠. 그거는 옳지 않다라는 거죠. 그거는 빨리 바꿔야 된다는 뜻이죠. 그러한 하나의 어떤 이 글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주님의 그 마음, 그리고 그 주님의 마음을 읽어가면서요, 왜 그들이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하여서 한번 생각해 보고, 근데 그 상황에 대하여서 우리도 똑같이 직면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런 상황에 직면하고 있는 우리가 오늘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되는가? 그냥 능동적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요, 때로는 우리 자신이 그거를 안 가려고 하는데 안 가려고 하는 거를 어떻게 해요? 끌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왜냐하면 그게 필연적이니까 이러한 각오도 한번 보자 이거예요. 엠마오 마을로 가는 25리쯤 된대요, 예루살렘에서. 그럼 10리가 4km면 25리는 몇 킬로예요? 10km 정도 되는 거죠. 10리가 5km니까, 4km니까. 10리, 20리, 8리, 그리고 5리니까 2km. 그러면 10km 맞죠? 10km면 여기서 어느 정도 돼요? 10km면 여기서 뭐 서부 저기 서울 그쪽 되나요? 그 정도 되겠죠? 10km 정도 되니까요. 그 정도를 이제 엠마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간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예루살렘이 산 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산 위에서 10km 정도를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마을로 가는 거예요. 마을로. 근데 왜 그들이 마을로 내려가느냐라고 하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마을로 내려가는데 그들의 얼굴에 환한 기쁨이 있는 게 아니죠. 어때요? 그들의 얼굴에 어떤 빛이 있다고 했어요?
그들이 마음에 실은 슬퍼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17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뭐 한다고 했어요? 지금 머물러 섰더라. 이 얘기를 보니까 굉장히 슬퍼요. 슬픕니다. 그러면 그 슬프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그 이유는 무엇 때문에 그래요? 그 이유가 뭐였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한 겁니다. 맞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했습니다. 근데 부활에 대한 확신이, 부활에 대한 경험이 있어요, 없어요? 그게 없죠. 지금 그게 없습니다. 없는데, 근데 어떤 여자들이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소문도 듣고는 있어요. 그건 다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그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엠마오로 내려갈 때에 그 두 사람의 마음에는 그 주님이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이 사건은, 이거는 예를 들어 죄송합니다만 우리 윤아 집사님, 김윤아 집사님의 할머니 돌아가셨잖아요. 강릉에. 근데 그 할머니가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강릉에 지금 계신다는 거예요. 믿어지나요? 안 믿어지잖아요. 안 믿어지죠? 믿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부활한다라고 하는 소식은 들었어요. 그리고 부활했다, 뭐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여성들이 말하는 그런 소리를 간접적으로 들은 거죠. 천사들이 이렇게 나타나서 우리에게 이런 얘기했다. 우리에게 그런 얘기했다. 그래서 그 여성들이 아주 뭐 긴장감을 가지고 그리고 뭔가 굉장히 들뜬 모습으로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안 믿어지잖아요. 이게 안 믿어지는 거거든요. 그죠? 안 믿어져요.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슬픈 거예요, 마음이. 살아 계실 때에 주님이 영원히 살아 계시면 상관없는데 살아 계시다가 죽고 나니까 무덤에 장사하고 이제는 우리의 현실적인 계산에 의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끝난 거예요. 끝났기 때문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게 안 들리는 거예요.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슬픈 거예요. 근데 이상한 소리는 들어요. 근데 그래도 마음이 슬픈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에 머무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할 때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요, 우리의 주권자가 되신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 말씀들을 읽어가면서 그분의 뜻을 위하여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 근데 그걸 선택을 했더니만 갑작스럽게 일이 형통케 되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염려했던 바가 그대로 오는 거예요. 두려워했던 바가 그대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내가 모험을 한 건가? 내가 신앙만을 의지하고 이걸 했는데, 근데 그 뒤편에는 늘 내 뒷덜미를 이렇게 막 잡고 있는 뭔가 불안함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불안함을 떨쳐내면서 신앙으로 결단해서 했는데, 아, 근데 아뿔싸 뒷덜미를 정말 잡는 거죠. 그때 어때요, 마음이? 마음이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럴 수도 있지만, 근데 마음이 뭐예요? 일단은 상황은 예상했던 대로 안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슬퍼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현실로 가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거죠. 이제 그런 마음, 그런 모습이에요. 신앙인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엠마오로 가는 거예요. 엠마오로. 신앙생활을 잘 했는데, 근데 우리는 기대를 했어요. 예수님을 기대했거든요. 예수님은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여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21절 보니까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렇게 했어요. 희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속량해 준다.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것이다. 이런 기대를 우리는 예수님께 다 했다는 거예요. 아, 근데 예수님이 졸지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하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된 거예요? 장사 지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만을 기억하고 있는, 이걸 소리로만 들었던 이 두 제자가 주님이 부활하셨다라고 말하는 그 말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임당했다라고 하는 그 사건이 실제로도 믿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까? 믿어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엠마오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누가 나타나세요? 곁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요. 참 재밌죠? 예수님이 슬픈 빛을 띠고 가는 그 제자에게요, 옆에 같이 동행하고 계시더라 이거예요. 근데 알아봐요? 못 알아봐요? 못 알아봐요. 왜요? 눈이 가려져 있대요. 아, 여러분, 그럼 여기서 어떤 마음이 들어요? 우리가 이 위치라면, 우리가 이 두 제자의 모습이라면 여러분이 빨리 어떻게 해주고 싶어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빨리 알아보라고 그러고 싶지 않아요? 빨리 알아봐라. 네 곁에 바로 누가 계시냐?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죠. 근데 안 보이는 거죠. 그 마음에 신앙생활 하다가 이 실패한 어떤 마음들, 고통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할 만큼 했는데 헌신도 하고 희생도 하고 정말 봉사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 다 했는데 근데 결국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를 이렇게 수고한 나를 건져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죽고 끝나버린 거예요. 그냥 죽고 딱 끝나, 현실은 그냥 끝난 거예요. 그냥 완전 끝난 거예요. 그거 얼마나 상심이 되겠어요. 맞죠? 맞아요? 상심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상심이 되어서 내려가는 건데, 근데 옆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안 보여. 현실의 그 사건 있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임 당했다라고 하는 그 하나의 사건, 신앙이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이상 교회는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기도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이 신앙생활의 모든 이 예배는 더 이상 우리의 삶을 이끌어 줄 수 있는 근거가 이제 없어졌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해도, 예배를 지켜도, 하나님 앞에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지 선교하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저렇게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해보려고 해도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임 당한 거예요. 우리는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인 줄 바랬는데, 그래서 그분을 따라다녔고 그분을 위하여서 우리는 신앙 고백도 했고 다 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냥 죽고 끝난 거예요. 얼마나 상심이 돼요. 아유, 아닐 줄 알았어요. 그래도 마지막 순간에 엘리야가 와서 건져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와! 이렇게 환호성 지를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죽더라 이거예요. 얼마나 상심이 돼요. 아유, 도루, 북한 뭐야 그 불교식으로 말하면 도루암이 뭐 타불인가요? 완전히 그냥 끝난 거예요. 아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참 이럴 때 있을 수 있죠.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요. 그리고 실은 열심을 냈는데, 그런데 결과적으로 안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엠마오로 가는 거예요. 현실로 가자. 교회 예전엔 잘 열심히 했는데 이제는 교회도 이제 그만 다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가는 거예요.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새벽기도 열심히 했는데, 그리고 열심히 나도 해볼 만큼 했는데 안 되는 걸 어떻게 했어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또 실패한 걸 어떻게 했어요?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엠마오로. 그때 옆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동행하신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24장 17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그들 둘이서 얘기하는 거겠죠? 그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이 토픽감이니까 얘기를 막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라고 하냐면 나사렛 예수의 일인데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아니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다. 못 박았는데, 이건 사실입니다. 못 박았는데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속량할 것이다 라고 우리는 믿었다. 또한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분은 속량할 자라고 믿었지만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했다. 또한 이것뿐만 아니라 벌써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지금 사흘이 지났는데, 사흘이 지났다는 거예요. 근데 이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했는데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아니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하니, 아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얘기냐 이거예요. 벌써 사흘이 지났는데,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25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예수님이 이 말을 해요. 지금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현실은 끝났잖아요. 우리 다 현실 감각이 있잖아요. 아무리 여러분 우리가 신앙으로 여러분과 제가 이 재촉을 받고 격려를 받고요, 위로를 받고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어떤 전능하신 손, 전능하신 역사 있잖아요. 거기에 대하여서 신뢰와 위탁을 우리에게 뭐예요? 우리가 하도록 하고. 근데 그건 보이진 않잖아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손? 여기는 손이 있는데 하나님의 손이 어디 있어요? 우리 지갑을 열면 뭐 하나 살 수도 있는데 주님이 그렇게 해줄 수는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거든요, 주님은. 그리고 그 주님이 뭐예요? 실제로 정말 살아계시다면 우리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도록 주님이 십자가에서 바로 죽고 바로 부활하고 아니면 안 죽고 바로 주님이 승천하고 그렇게 했다면 다 믿을 만한데요. 그게 아니고 실제로 역사 안에서 그냥 사람이 죽는 것처럼 똑같이 죽어버렸고 사흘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소리만 들리는데 무슨 뭐 시체가 없어졌다니니 이런 얘기만 들리고, 이게 지금 현실에서 무슨 이야기가 오고 가는 거예요? 현실에서 현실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배제하고 지금 우리끼리 얘기가 되는 거예요. 신앙하는 여러분들이요, 신앙 안에서 신앙의 세계로 점핑해가지고 유체이탈해가지고 하나님의 세계를 딱 만나고 와서 하나님의 세계에 대한 둥둥 떠다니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유체이탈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환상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여러분은 본 것도 없어요. 들은 것도 없어요. 경험도 안 돼요. 근데 일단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신앙생활이 여러분 알다시피 불편한 게 많이 있잖아요. 어려운 점도 많이 있죠. 있어요. 다만 그거를 감당하고자 할 때는 우리 마음의 어떤 도의적 책임, 신앙의 책임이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내가 그걸 뭐예요? 내 육신을 이렇게 저항해가면서 순종할 따름이죠. 근데 때로는 그거 마음만 없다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굳이 뭐 교회 와서 이렇게 해도 여러분 뭐 사회적으로 이렇게 여러분에게 월급 줍니까? 보너스 줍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지금 여기서 희생할 거 다 희생하고 섬기고 있거든요. 근데 무엇 때문에 섬기느냐? 보이는 거에 아니라 보이지 않는 뭐 때문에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 보이지 않는 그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서 그냥 끝난 거예요. 바랬는데 끝나버린 거예요. 얼마나 이게 낙심이 되냐 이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선지자들이 말한 거를 왜 이렇게 미련하고 더디 믿느냐 이 얘기해요. 우리 실망하고 있는데, 우리 지금 경험했잖아요. 우리는 봤잖아요. 현실적으로 신앙이 더 이상 넘을 수 없는 장벽에 봉착해서 신앙 이제 여기서 아이고 좀 쉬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 가질 수밖에 없는 지경에 빠졌거든요. 근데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선지자들이 말한 거를 왜 더디 믿느냐는 거예요. 왜 여기서 뭐 하고 있냐는 거예요? 왜 부활의, 하나님의 부활의 사건, 하나님의 소식을 왜 네가 현실의 이 결과만을 가지고서 낙담하고 있냐는 거예요. 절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왜 현실적으로 지금 네가 돌아서려고 하냐 이거예요. 너가 왜 현실로 돌아가려고 하냐 이거예요. 제자들이 다 어디로 갔어요? 제자들이 다 어디로 갔어요? 베드로도 고기 잡으러 갈릴리로 간다고 했잖아요. 다 뿔뿔이 흩어지는 거거든요. 삶으로 다 돌아가는 거거든요. 왜? 예수님이 죽어버리니까요. 우리의 신앙이 딱 현실의 장벽에 딱 봉착해서 못 넘어가니까 그냥 현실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 굉장히 많거든요. 정말 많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왜 이렇게 미련하고 우리 보고 그 마음이요 둔화돼요. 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세계가 너희들이 보고 있는 이 현실의 장벽에 부딪혔을 때 왜 보이는 이 현실의 장벽을 넘어 하나님의 세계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가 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왜 이렇게 눈을 뜨지 않냐 이거예요. 보라는 거죠. 주님이 막 보라는 거예요. 근데 죄송합니다만 안 보이는 걸 어떻게 해요? 눈이 가려졌는데. 눈이 가려졌어요. 주님이 말씀하신데도 눈이 가려지니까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그날 밤에 그들과 함께 뭐 해요? 성만찬을 하죠. 주님의 피와 주님의 살을 이렇게 뭐예요? 성만찬으로 이렇게 나눠줘요. 그분이 나눠주신 거를 먹고 딱 마시니까 눈이 탁 떠진 거예요. 주님을 뭐예요? 그래서 만나야 된다, 이런 얘기 같아요. 예수님을 여러분이 뭐예요? 살을 먹고 피를 마시듯이 그분의 인격을 여러분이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눈이 떠지더라 이거예요. 그분을 만나니까. 할렐루야. 그분을 만나니까 눈이 떠져서 그게 실제죠. 실제인데 그분을 만나기 전에는 듣기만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왜? 장벽에 부딪힌 거예요. 어떤 장벽? 우리도 다 바랄 거 다 바랐지만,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거기까지도 우리는 갔지만, 그걸 또 우리 눈으로 보았지만, 근데 결과적으로는 끝나지 않았냐. 거기에 그게 현실의 장벽이거든요. 현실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마지막 종착점이잖아요. 죽었다라고 하면 끝난 거잖아요. 그리고 끝난 거예요. 그런데 주님을 뭐예요? 만나고 주님을 가지게 되니까 이게 <laughs> 끝이 아니더라 이거예요. 부활의 사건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일어난 거예요. 그게 눈 떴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람 사도 바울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스데반 집사님도 마찬가지고, 그죠? 물론 조금 아까 전까지만 해도 새벽에 돌 빈 무덤까지 올라갔던 그 여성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활의 예수님을 이 소식을 듣고 그 시체가 없어진 거, 그거를 보기 전까지는 다들 어떻게 돼요? 빈 무덤으로 가는 거잖아요. 현실적으로 빈 무덤 가는 거예요. 현실의 이 카테고리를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그대로 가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신앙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단계가 있는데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를 못하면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다시 엠마오로 가고 현실로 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주님이 뭐라고 해요? 왜 더디 믿느냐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우리를 이제 끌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우리 스스로 딱 장벽에 봉착됐을 때요, 우리 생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우리 지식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우리 경험으로 아무리 두드려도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때 엠마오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지 말고 그때는 누구를 만나야 돼요? 바로 그 지점에서, 그렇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부활했죠, 사실. 부활한 것은 사실인데 다만 우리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못 알아보는 거예요. 다음 세계가 있는데 다음 세계를 세상은 알질 못해요. 그는 알지 못하는 그 세상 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만을 가지고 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부활하셨거든요. 부활의 소식은 절대로 우리가 풀어갈 수 없거든요. 근데 주님 부활하셨거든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니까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다시 어디로 가요? 엠마오로 갑니까? 엠마오로 안 가고 다시 어떻게 갑니까? 등을 돌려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가더라 이거예요. 신앙생활을 회복할 수 있기 위해서는 그래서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회복이거든요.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거든요. 할렐루야. 이게 오늘 실은 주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바입니다. 이해됩니까? 주님을 만나야 된다. 근데 그 한계점이거든요. 그게 한계점인데요. 바로 그 한계점에서 주님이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 그분의 살과 그분의 피를 내가 인격을 내가 가져야지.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그 순간 만날 때, 그때 어떻게 됩니까? 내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신앙에 대해서 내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이 모든 것이 이제 한순간에 다 풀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소나무교회 귀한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는 메시지입니다. 현실적인 메시지들은 여러분 주변에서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정작 가져야 될 메시지는요, 바로 오늘 읽었던 예수님을 만나고요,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죄사함에 대하여서요, 그 죄사함을 얻게 하는 그분의 피를 마시고 그분이 나의 영생을 위하여서 생명의 떡을 주시는 그분의 살을 내가 먹을 때 내가 그분의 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요, 신앙생활을 이제부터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려움도 이제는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고난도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엠마오로 안 가도 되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여러분 만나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꼭 만나야 됩니다. 정말 만나야 됩니다. 만나야 엠마오로 갈 일이 없습니다.
고난은 고난이지만 그러나 여전히 예루살렘에 있게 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요. 주님, 주님 안에서.